여기는 매장이 크네요.
여긴 엄청 커요.
옆집보다.
예.
바닥도 새 거고, 저 옆에 몰딩도 신세대야, 신세대, 신세대.
그러니까요. 근데 메뉴는 거의 뭐 비슷하네요. 그렇죠?
그래요.
예.
동그랑땡 똑같아. 그리고 꼼장어도 있고, 비슷하다.
비주얼이 근데 약간 아까보다 더 좀 색깔이 진하지 않아요?
양념이 더 많아.
예.
예민하다. 양념이 더 많아. 아, 그리고 여기는 물김치야.
자, 물김치.
물김치네.
요거 물김치 한번 싹 들이켜볼까요?
물김치고. 그리고 여기 월남고추고.
네.
요게 다르네요. 그죠?
누나, 이게 지금요. 매운 기가 지금 제가 올렸거든요?
아, 더 확 올라와?
이게 올라온다.
아, 이게 더 세네, 간이.
예.
좀 더 빨갛다.
양념이 진한가 봐요. 그쵸?
예, 양념을 안 아꼈네요, 더.
그쵸? 그리고 아까보다 고기가 조금 더 두꺼운 느낌이 들어요. 맞나요?
아, 조금 도톰해요. 맞아.
네.
오, 예민해. 아우, 세상에.
<laughs>
어쩜 이렇게 예민하냐? 정확하다, 정확해. 이거 맛은 어때요?
맛있네요. 아, 달달하게, 그쵸? 예.
시원하다. 야, 이거 보니까 우리 친정엄마 생각나네, 할머니하고.
야, 이게 부풀어 오르는구나.
올릴 때 어우, 빨리 타나.
저희 한번 먹어봤다고. <laughs> 예.
벌써 잘 알아. 이게 육즙이 올라올 때 뒤집으라 그랬어요. 하루에 옆집하고 이 집을 오는 거 우리밖에 없을 거야, 동생.
그러니까요.
그죠?
예.
<laughs> 대한민국에서 아마도 없을 거야. 우리가 최초일걸?
아까도 우리 엄청 많이 먹었는데 저 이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그러니까 맛있어서.
예. 아, 근데 이게 점점 저녁 시간으로 가다 보니까 손님이 아까보다 확실히 늘어났네요.
손님이 점점 느네. 예. 그러니까 점심 때보다 저녁이 많네. 그러니까 고기는 사실 저녁에 많이 먹어요. 그죠?
그쵸, 예, 맞아요.
어? 아우, 감사합니다.
밥이다, 밥이다. 김치도 나오고 시래기국인가요? 아, 여기 좀 뭐가 있네요, 좀.
그렇죠.
김치 드시면 어디 건지 안다고 하셨죠?
여기 된장국도 주네. 네네, 마셔봐요.
네.
여기서 무친 김치예요.
여기서 무친 거예요?
중국 김치 아니야.
시판되는 김치 아니고요.
네. 직접 담은 김치예요. 그죠? 된장은 맛있어볼게요.
야, 이거 너무 좋다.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날은 된장국이 최고.
아,
응. 아, 된장도 멸치를 국물을 우려가지고 제대로 풀어서 끓였네요.
네.
이게 옛날에 시골에서 엄마가 해주던 맛이야.
맞아요.
응.
자, 일단 고기 맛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야, 이거 봐.
여기는 밥값은 따로 받, 밥값은 따로 받.
맛있네요.
맛있어요.
파절임이랑도 한번 먹어볼게요.
네. 근데 양쪽 집마다 아, 제대로 먹네.
아. 근데 양쪽 집마다 나는 개성이 조금 다르다고 생각해. 이 집이 조금 더 매콤해. 지금 입에서 이러잖아.
맞아요.
매운 건 아닌데 이렇게 좀 하고.
확 오는 게 있어요, 그쵸? 예.
네, 네. 그게
양념의 차이를 봤을 때는 어떤 것들이 들어갔을 것 같아요?
아까 양념하고 저 집하고 별 차이 없는데 여기 고춧가루의 양을 좀 더 넣었어요.
고춧가루. 색이 좀 진하죠?
저기는 약간의 뭐랄까 갬성맛.
갬성맛.
여기는 당장 당장 질르는 맛.
아, 요거는 그냥 직진.
그 느낌 내가 말하는 거 알아? 바로.
예.
그리고 저기는 한 번 돌아간 맛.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가 양념이 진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저긴 얇아서 양념을 저렇게 해도 양념의 맛이 충분히 느껴지는데 이거는 고기가 두께가 좀 있다 보니까 그렇게 해야 양념의 맛이 느껴져요. 네.
빙고 맞아요.
그러니까
동생 이거 먹어. 나의 사랑이야. 나의 사랑이야.
감사합니다.
아, 해, 아, 해, 아. 맛있게 먹어요. 아이고 이뻐라. 너무 이쁘다. 전유성 아저씨 이렇게 싸주면 야 저리 가. 안 먹어, 안 먹어. 막. 내 건 안 싸도 내가 알아서 먹을게. 어? 야 진짜 내 생에 내가 이특 씨하고 이렇게 밥을 먹을 줄 이런 맛집에 와서 진짜 아유 꿈이야 꿈 같아.
아, 근데 너무 행복합니다, 누님. 아, 진짜로 너무 행복합니다.
아 진짜 동생 행복해? 고마워.
아,
아.
아.
맛있어.